새로운 핸드폰이 너무 좋아요. 이런, 안 돼! 자, 모두 집중해주세요. 핸드폰 케이스 사업이 더욱 어려워졌어요. 빨리 새로운 케이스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오늘 모인 이유죠. 날쌘돌이와 래퍼독, 어서 생각을 해봐요. 아이디어가 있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여기 운동할 때 쓸 수 있는 새로운 팔찌 케이스를 확인해보세요. 슬랩 팔찌를 핸드폰 케이스에 붙인 다음 손목에 차주세요. 잘 되나 볼까요? 팔에 케이스를 붙이고 달리고 싶을 때 달리면 되겠네요. 나쁘지 않아요. 잘했어요, 날쌘돌이. 그런 게 좋은 아이디어라고요? 옛날 방식이에요. 여기 새롭고 멋진 케이스를 보세요. 모든 기분에 맞는 케이스죠. 노란색 폼지로 동그라미를 자르고 다리미로 3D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부풀어 오른 동그라미를 케이스에 붙이고 마커로 이모티콘을 그려줍니다. 케이스의 이모티콘이 얼굴에 나타나요. 감정을 펼쳐봐요. 분노에서 존경심까지. 고마워요, 랩독. 굉장히 독특하네요. 하지만 더 대단한 게 필요해요. 엄청나게 창의적인 거요. 평범한 재료로 특별한 걸 만들어야 하는데, 자, 다들 머리를 써봐요. 이런, 이게 뭐지? 케이스에 글리터가 붙었잖아? 다 쓴 치약 끝을 잘라주세요. 안에 남아있는 치약을 닦아내고 투명한 풀과 글리터를 섞어준 다음 통 안에 넣어주세요. 자른 부분을 유산지로 감싸서 고데기로 밀봉할게요. 반짝이 풀을 케이스에 붙여주고 브러쉬로 넓게 펴주세요. 와우! 사무실에 이 매력 있는 분은 어쩐 일이죠? 자기, 나를 위한 새로운 케이스 준비됐어? 약속했잖아. 우와! 귀여운 반짝이 케이스네. 나에게 딱이야. 고마워, 베이비. 우와, 저 여자는 정말 빛이 나네요.
다들 잘했어요. 모든 케이스가 독창적이네요. 하지만 조금 다른 취향을 가진 손님을 잊고 있었네요. 캔디를 좋아하는 분인데 특별한 케이스를 만들어야겠어요. 생각해볼게요. 됐다! 가장 달콤한 M&M 케이스예요. 빈 M&M 봉지를 케이스 크기에 맞춰 잘라서 풀로 붙여줍니다. 찰흙으로 M&M 같은 작은 공을 만들고 만든 캔디를 케이스에 붙여줄게요. 캔디마다 M이라고 써주고 포장지를 양 옆으로 붙여주면 훌륭해요. 이런 폰이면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전화할 수 있겠네요. 영감이 필요해요. 어떻게 해야 제가 좋아하는 운동화와 이어폰을 합칠 수 있을까요? 어려운데요? 오래된 바비인형 신발을 아크릴 페인트로 칠하고 디테일을 살려주세요. 투명 매니큐어를 칠하고 무선 이어폰을 넣어줍니다. 아야, 이게 뭐지? 운동화? 왜 여기 있는 거지? 이게 뭐야? 운동화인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우와, 사인이 나타났어요. 왜 이 생각을 못했지? 헤드폰을 위한 운동화. 완벽해. 로지는 모든 것에서 예술을 발견하죠. 전혀 특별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말이에요. 세상에, 이건 미켈란젤로 프레스코잖아. 움직이지 마. 기다려. 프린트된 그림을 플라스틱으로 덮어주고 얇은 펜으로 따라 그릴게요. 무선 이어폰 케이스에 올리고 그림을 찍어주세요. 말려줄게요. 로지가 뭐 하는 거지? 얘들아, 이것 봐. 프레스코를 보고 헤드폰 케이스에 그림을 그렸어. 이런 작품들에 둘러싸여 있었으면 좋겠다. 멋지다, 로지. 좀 쉬어야겠어요. 고양이에 관한 재밌는 영상을 보면서 바나나도 먹고 아주 좋은 콤보죠.
하지만 헤드폰도 쉬고 싶나 보네요. 너무 불편해요. 어떡하죠? 폴리머 클레이를 반죽하고 철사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찰흙으로 씌워서 바나나 껍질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사용법을 따라 구워주고 아크릴 페인트로 칠한 다음 디테일을 추가해요. 아야, 왜 바나나 껍질이 있는 거야? 다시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바나나 핸드폰 스탠드를 써봐. 휴, 드디어 고양이 비디오를 맘 놓고 볼 수 있겠어요. 집중을 하고 싶어요. 얘들아, 조금만 조용히 해줄래? 애들처럼 왜 그러는 거야? 어쩔 수 없이 트릭을 써야겠네요. 저기 아가씨, 진짜 홀로그램을 보지 않을래? 종이로 피라미드 템플릿을 만들고 4개의 플라스틱 조각을 만들게요. 테이프로 붙이고 피라미드를 만들어서 폰 스크린 위에 올려주세요. 불을 꺼주고 이 특별한 앱을 켜주면 세상에나 3D예요. 진짜 같은데요? 우와! 좋았어. 애들의 시선을 돌렸어요. 이제 USB 라임 등만 켜면 되죠. 고장난 USB 선을 잘라주세요. 와이어 끝을 잘라낸 다음 작은 LED 등을 붙여주세요. 전기 테이프로 와이어 끝을 덮어주고 라임의 심지를 조심히 도려낸 다음 등을 넣어줍니다. 컴퓨터 선을 연결하면 라임 등이 어떤 어두운 방도 밝혀줄 거예요. 고마워, 자연아. 로지는 청소에 집착해요. 소독제를 항상 가지고 다니죠. 박테리아로 가득한 핸드폰 화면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어 하는데요. 친구야, 그러면 힘들지 않아? 여기 핸드폰 전용 소독제를 써봐.
빈 스프레이통에 물과 사과식초 10방울을 넣어주세요. 바닐라 엑스트랙을 몇 방울 더해서 냄새를 좋게 해줄게요. 통에 라벨을 붙입니다. 전자기기를 안전하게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이네요. 이제 로지도 안심할 수 있어요. 세균이 사라졌으니까요. 도와줘서 고마워. 나가야 하는데 휴대용 보조 배터리가 제 옷과 어울리지 않네요. 귀여운 옷을 만들어 볼까요? 여기 어디 괜찮은 재료가 있을 텐데. 찾았다! 좋았어! 인조 가죽을 충전기에 맞게 잘라주세요. 글루건으로 붙이고 길게 리본도 달아줄게요. 문구칼로 구멍을 내주고 자석줄을 달아서 케이스에 붙여줘요. 다 됐어요. 이제 보조 배터리도 옷을 입었네요. 저처럼 멋지지 않나요? 이런, 늦었어요. 핸드폰과 전자기기에 관한 아이디어가 재미있었나요? 어떤 아이디어를 시도해보고 싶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라임 등, 팔찌 핸드폰 케이스, 아니면 바나나 핸드폰 스탠드? 영상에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서 트룸트룸의 유용한 전자기기 팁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